경우는 이제 위쪽에 올려주시면은 한 삼십 센티미터 정도 하단 쪽에도 높이가 생겨요. 그래서 더 높은 뭐 후라이팬이나 냄비 넣으실 수 있습니다. 반대로 이렇게 내려주시면은 이쪽에 또 높은 뭐 쟁반이나 이제 그릇 같은 것도 넣으실 수 있고요.
오.
그리고 이런 식으로 보시면은 그릇마다 두께가 다 다르잖아요. 네, 다 올려가지고 네, 내가 원하는 두께의 그릇들
음. 와.
직접 넣으실 수 있어요. 이거는 아래쪽 상단, 하단에도 네, 다 가능해요.
하단도 다 세우면 얇은 접시들을 엄청 많이 넣을 수가 있어요. 이렇게 높이시면 일반적인 저희가 한국, 한국식으로 따지면 국그릇 정도 되는 것들도 차근차근 넣을 수 있고, 예를 들어 다 눕히면 뭐 진짜 프라이팬 두 개, 냄비 뭐 이렇게 해서 사이즈에 따라서 세 개에서 네 개까지도 다 자유롭게 넣을 수 있도록.
네. 어.
이게 서 있으면 이렇게 프라이팬이나 냄비를 놓을 수가 없거든요.
그쵸, 맞아요.
상단에도 보시면 여기에 기본적인 수저류들은 여기에 놓으면 겹치질 않습니다. 저희 큰 바스켓이나 이런 데 넣으면 다 겹칠 수가 있는데 겹치질 않게 놓을 수 있고, 여기도 똑같이 놓을 수 있고, 여기 이제 높이 조절이 됩니다. 이렇게 해가지고 이제 가위나 국자나 뭐 칼 같은 것들도 여기에 넣을 수 있는, 예, 저희, 저희 다용도 선반이라고 부르고 있고요. 네. 그래서 이것도 그냥 내릴 때는 버튼을 눌러서 내리시면 되고, 올릴 때는 딱, 딱 그냥 이게 편하게 올리시면 돼요. 이렇게 내리실 때만 버튼 사용하시면 되고.
오.
엘지 디오스 식기세척기 시연도 있었는데요. 늘어붙은 김치찌개 그릇이며 립스틱 묻은 와인잔 등을 형광물질을 발라 돌리고 난 후 나중에 꺼냈는데 와, 와인잔에 물때 얼룩이나 눌러붙은 김치찌개 그릇이 얼마나 깨끗하게 바뀌었는지 눈으로 확인할 수 있었어요.
찌개는 여기다가 네, 아까 여기다가 넣으시면 돼요. 그리고 닫으면은 닫고 나서 이 문을 닫으면은 네, 저절로 열리면 자동으로 열리면서 습기가 빠져나가서 세척을 해줍니다.
일 회 돌렸을 때 구십삼 원 정도. 네, 굉장히 저렴하죠. 스팀을 사용했을 때도 백이십 원 정도. 아주 저렴한 전기료로 사용을 하실 수가 있어요. 근데 가장 중요한 걸 제가 까먹고 말씀 안 드렸는데, 그리고 저희가 모터가 국내 유일의 디디 모터예요. 이거는 저희가 국내 유일의 제품이고요. 모터는 저희가 십 년 동안 무상으로 보증을 해드리고 있어요. 이 모터가 좋은 이유가 저, 저소음 저전력입니다. 전기요금 저렴한 건 물론이고, 소음 같은 경우에도 저희가 삼십사 데시벨이라서 이제 도서관 정도 수준이거든요. 아주 조용하게 밤에 돌리시는 거 전혀 염려 없이 돌리실 수 있도록 그렇게 저, 저소음으로 채용을 했어요. 저희 저쪽에 보이시는 건 저희가 시연용이라서 조금 시끄럽게 지금 보이시는데, 네, 아주 조용하게 돌아가실 수 있다는 점.
진행 중에 중단하고 싶으면 어떻게 해요? 일시정지.
중단하고 싶으실 때요? 중단하고 싶으실 때는
열면 일단 그냥 멈춥니다.
아, 그냥 오픈하면요?
예, 예, 멈춥니다. 예.
아,
저기서도 할 보실 수가 있어요.
네.
여시면 자동으로 멈추게 돼요.
이게 막 물이 이렇게 하던 도중에도 그러면 쏟아지지 않나요?
네. 네.
아닙니다. 그 어느 정도 약 그 물이 돌아갈 때 어, 이 정도 열면은 튀는 각이 또 약간 뭐 물 이렇게 손으로 딱 뿌릴 정도, 그 정도의 튀는 정도고요. 문을 여는 걸 즉시 인지하자마자 모든 게 작동이 동작이 멈추게 됩니다. 예.
아, 그래요?
그리고 문을 열었을 때 취소를 하고 다른 코스를 하고 싶다.
네.
그러면 여기 시작 버튼을 길게 삼 초 동안 누르면 취소하면 모든 코스에서 나온 배수가 됩니다.
네.
물이 먼저 배수가 되고 다시 전원 버튼 누르신 다음에 원하는 코스 선택을 하신 다음에 시작 버튼 누르고 닫으시면은 시작을 할 수가 있습니다.
아, 네. 아, 네.
예.
감사합니다.
예. 지금 이
지금